왼쪽을 싫어하는구나.
왜지? 왜 뭐야, 왜 탱커가 왼쪽으로 가? 뭐야? 뭐하는 사람들이야 이거.
다들 왼쪽을 너무 싫어하네요.
왜지? 왜 때문이지? 바로 타워 긁을 수 있고 얼마나 좋은 곳인데.
탱커도 타워 긁을 수 있습니다. 탱커를 믿으십시오. 근데 전 안 돼요. 가지마.
빵빵해요. 이 친구 다 보이게 숨어있네.
제레온님 금방 갈게요. 좀만 더 버텨주세요.
클리브 개피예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도망 못 치게 막아주세요.
네, 제가 몸으로 막고 있어요.
따라갈 순 없던데. 나의 아무것도 할 수 없는... 아, 풀렸어요, 공. <laughs> 공 풀렸어요.
<laughs> 앞에서 뭐하고 있나 했네. <laughs>
<laughs> 난 찌끄레기야.
가슴 자랑하고 계셔갖고 뭐하는 건가 했네. 뭔데 너? 저리가 임마.
유성창,
무서워.
마를렌궁.
어, 싫어.
제가 미아를 보겠습니다. 이러지마, 브루스 이러지마.
언제?
브루스.
미야 개피야! 아하. 아이 죽어라 이 자식아.
파.
아하.
완벽했다.
좋았다. 이것이 핑크 팬티의 힘입니다.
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좋았다.
역시 방어력은 노출도에 비례.
사라 클리브, 너를 잡아주지.
아파.
아, 두더지 울어요.
아파.
안돼, 내 레그람이 쓸모없어.
뭐야, <laughs> 드렉슬러 잡고 있는 게 아니었네?
아, 당연하죠.
<laughs> 뭐 이상한 거 잡고 계셨네.
믿습니다. 제레온 다 따주실 거라고.
아니 우리 다 탱커인데 뭘 너무 많은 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?
난 뺄 거래요. 오, 역시.
<laughs> 뚝배기 때렸다. <laughs> 한 뚝배기 하실래요?
나도 모르게 링을 사버렸네.
클리브가 자꾸 내 옆으로 와서 타워 때려.
<laughs> 100% 고의야 이거는.
아닙니다. <laughs> 실수예요.
<laughs>
일로 와줄 착한 딜러분 있나요?
실수 치고는 제 너무 주변에 계시는데.
여기 브루스 있어요, 브루스.
여긴 아무도 없네요.
못 가.
아니야, 우린 들어올 수 있어.
어떡,
와, 야, 마를렌 평타 진짜 싫다. 죽어라, 마를렌.
브루스가 저 공놀이에요. 브루스가 저 공놀이에요.
저는 공놀이 당할 것 같아요.
아, 뭐야 이거.
어,
아, 안돼.
응?
아, 죽었다.
나 어떡하지?
괜히 잘한다.
아, 럽게님 잘한다.
진짜 잘한다.
아, 난 죽었어.
짱 잘한다. 아, 근데 이런 빼, 이러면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난 죽었어. <laughs>
우리 팀 잘하는 거 있잖아. 버리고 도망가는 거. <laughs>
아닙니다. 전략적 후퇴라니요. 그렇게.
클리브가 뒤로 돈다. 클리브의 뚝배기를 깨주자 우리.
제레온이 맞겠지?
클리브가 맞겠지?
제레온은 몸이 두 개잖아요.
클리브는 <laughs> 목숨이 두 개잖아요. <laughs> 까면이 공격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
전화 좀 놀렸는데?
오, 맞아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아, 와!
맞은 사람?
<laughs>
오, 미아야, 고맙다.
맞은 사람? 맞은 사람? 맞은 사람? 없죠?
네.
아,
이게, 그래. 어쩔 수 없지.
좋을 것 같아.
아니, 나도 멋있게 들어가고 싶은데.
너 갇혔대요. 너 갇혔대요.
<laughs>
<laughs> 레이트 못 때렸대요. <laughs>
너무 슬프다. 내가 서 있을 곳이 없네.
거기서 클리브 궁 키고 따라올 텐데. 저 클리브 궁 없다 저거.
야, 어디가?
돈 있냐?
어디가?
와! 아, 세상에.
<laughs> 클리브 움찔움찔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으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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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.
너무 웃긴데? 탱커님 우리 같이 먹죠.
예, 맛있는 거 있어요, 딜러분. 예, 맛있는 거.
우리는 내면의 딜러가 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제 거요.
저도 마음속엔 딜러랍니다. 님 뭐함?
웃지 마요.
<laughs>
가뮤님 힐 주세요. 아, 이거 아닌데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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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저 기어 탈 뻔했어요. 왜 세 개밖에 안 줘요? 이거 다섯 개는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. <laughs> 지금 사람 차별해요?
먹고 따라자!
진짜 너무한다.
<laughs>
야, 파업해야겠다, 파업.
주기 싫은데.
<laughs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더 드릴게요, 더 드릴게요.
됐어요. 이거나 먹어요. 아니, 충각 뭐예요? 충각, 방금 충각 뭔데? <laughs> 아니, 방금 충각 뭐예요?
미아 반피야.
진짜.
아,
내가 팀이랑 하고 있는 건지, 적이랑 하고 있는 건지.
원래 인생은 혼자 사는 거예요.
와라, 클리브.
또, 잠깐만.
클립 일로 가는데요?
아니, 좋습니다. 전 도망가고 싶어요. 피가 100밖에 없어. 죽어요. 그냥 죽어.
망했다.
하, 자리가 너무 안 좋다.
죄송합니다.
누구야 이거? 여기서 싸우자고 한 사람 누구야? 빨리 반성해.
충각 못 맞춘 게 잘못 아닙니까? 아니, 난 제대로 던져주는데 충각이 빗나갔던데. 분명 클리브 1티였던 것 같은데.
죄송합니다.
누구 탓이야 이거 빨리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누구 탓이야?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면목이 없습니다.
<laughs> 나도 립 먹고 싶다.
공지.
이거 먹으면 애들이 오겠지.
거기 가면 애들한테 립이 되실 것 같은데?
살짝 기대하고 있어요.
악센트. 빠바방빵! <laughs> 뭐야 이거.
아, 나 너무 느리다. 어떻게 이렇게 느리지?
힝, 도망갔어. 형 글로 가면 브루스 만날걸? 에? 충돌. 가임마. 왜? 올라고? 아, 미아 오다 도망간다.
<laughs>
죽어라 미야. 사라져. 왜 안 죽는데? 아, 너무 슬프다 정말. 감사합니다. 근데 저 죽어요.
음.
죽어라 나 피로 출혈로.
피로 출혈로? 뭐야 그게.
멋진 피사체잖아.
멋진 피자 치즈잖아.
저는 5번 다 주는데.
아까 전에 3번만 줬잖아요. 저한테.
<laughs> 사람 차별하네. 차별하는 거 맞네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
역시 사람은 평소에 착하게 살아야 돼.
아니에요.
저 평소에 아무것도 안 했는데?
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.
아,
뭐라도 했었어야지.
제가 곡물 좀 했습니다.
아, 아까 곡물 바쳤는데 안 받았잖아. 전투.
아, 이제 곡물도 안 <laughs> 큰일 났네.
아까 거부했잖아.
앞으로 1인궁 써드릴게요.
그 1인분 키면 저 죽어있지 않을까요?
아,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제레온 죽어라! 제레온 죽어라!
안 죽는다.
왜 안 죽어요? 별로 맞지도 않았어, 심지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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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뭐지? 제가 곡물을 가져왔는데 뒤에 클리브 따사 따사
아, 따사, 따사, 아, 아.
전자기, 아, 쓸모없네 전자기.
뭐야.
야, 이 자식아. 야, 나 친구 불러왔다, 이 자식아.
피 100 달았는데.
말하지 않아도 알아요.
호자랑 데이트를. 아니야, 이쪽으로 와. 그쪽 아니야. 아니, 진짜 너무한다.
호자도 싫어하네.
좋아하는 사람이 없네. 아.
진짜 살 마음이 안 든다.
죄송해요.
미아 궁 조심하세요. 거기는 미아 궁 못 막아주는 자리야.
제가 몸으로 막겠습니다. 이제 분열창에 날라올 것 같은 느낌이야.
매트리잼. 흥, 찻.
죽어라.
허리게.
죽어라 말을. 네? 핫! 따주세요. 저거 따주세요.
죄송합니다.
사라져라 제레온. 아니, 왜 자꾸 살아 들어와요?
개 너무 이것 봐. 사람이 싫어할 만해. <laughs> 사람이 싫어할 만해.
아니.
일 줄게요, 일 줄게요. 일로 와요.
오, 이번에 5번 다 줬어.
고마워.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아, 클리브 불쌍하다. <laughs> 클리브 동물원의 원숭이 됐어.
그냥 뭐가 있을까? 있네. 적이 변신한 거죠?
네.
죽어라 미야! 죽었구나 미야.
어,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돈이 없었군.
어, 나 죽겠다, 이거. 클리브 센데?
아, 클리브 캐피.
아니야, 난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그렇지. 아니야, 나 못해. 호자야, 호자야, 날 왜한테 왜 그래?
이거 때려주세요.
호자야, 진짜.
아니. 아니.
나 진짜 스턴은 아니지. 제발. 아니야, 나는 갈 수 있다.
아, 내 딸핀데.
전자기 방출.
아, 왜 나 못 맞추지?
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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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. 아니? 오, 세다, 세다, 세다.
에잇! 에잇!
오, 세다, 세다. 세다, 세다. 우리 팀엔 딜러가 있었어.
엄청나군요. 아,
뭐라고? 뭐라고?
뭐라고 하셨어요, 방금?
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
잘못 들은 거 아니죠?
아, 잘못 들으신 겁니다.
아, 그런가요?
엄청난 걸 들은 것 같아.
아, 엄청나군요. 아, 아무 생각 없이 옛날 말버릇 나왔어.
오, 잠무했다. 피가 안 달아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왜 올라갔냐? 헛!
꽝이네.
예, 클립 온다.
어이?
아닌가?
어싸! 오!
맞다.
빠세! 레이저빔이
또 이거 안 돼. 이거 위험한데?
레이저빔!
어디가 임마.
아.
보자가 저한테 힐 주기 싫대요. <laughs>
아, 야, 토마스 궁 너무 웃겼어. <laughs> 아, 얼려버려 이거. 얼려버려 저거.
와.
날아갔어. 범위 되게 넓다.
죽어라 이 자식아 이제.